아, 예, 정성은입니다요. 예, 제가 저기 신임에 대한 믿음이 좀 부실해서 저번에 아니라고 하셨는데 제가 좀 더 달아다니면서 좀 더 확인을 해봤습니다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찾아뵙고, 예, 이렇게 앞으로 이제 저도 이렇게 신임 말씀 중에 어떤 공이 제일 큰 겁니까? 그런 말씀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사람을 많이 이렇게 포교 데리고 오는 사람, 또 공도 크고 또 이렇게 뭐 많이 이렇게 돈도 이렇게 가져오고 이렇게 그런 큰데 그것도 큰데 나를 끝까지 따라오는 공이 제일 크다.
영원 구원.
예, 그런 말씀이 이제 참 마음에 와닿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아, 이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일이 신임을 끝까지 따라가는 일이 아닌가 새삼 다시 느꼈습니다요. 예. <laughs> 예, 앞으로 같이 신임을 끝까지 따라가야 성공하는 거니까 같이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.
나중에.
예.
과거 3개월 전 영상을 보시다시피 정성은 씨는 멀쩡한 사람들을 누명을 씌운 전례가 그동안 있어 왔으며 그 이후로 다신 안 하겠다고 이렇게 하늘궁에 와서 신인님 옆에서 공개적으로 약속까지 했습니다. 이렇게 여러 사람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사과까지 한 정성은 씨는 지금 또다시 아무 증거도 없으면서 음해 작업을 뒤에서 열심히 주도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또다시 멀쩡한 사람들을 누명을 씌우고 다니고 있습니다. 지금 하시는 그 행동, 정성은 씨는 빨리 중지하시기 바랍니다. 이 방송을 통해 본인이 과거 무슨 발언을 했었는지, 그리고 본인이 지금 어떤 무시무시한 하늘 죄를 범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